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제에 보면은 로그 3의 x가 나와 있고 로그 3의 y도 나와 있죠. 자, 그 순간 일단 뭐 문제에 x랑 y가 양수라고 써 있네요. 혹시 요 멘트가 없다 손 치더라도 일단 저 두 내용을 바탕으로는 x 양수, y 양수가 바로 나와야 돼요. 그런 표현이 아니었어. 바로 어쨌든 이쁜 표현이었는데 이게 좀 의도치 않게 저기가 됐네. 어쨌든 뭐 그럼 로그 9의 x제곱이라는 이놈은 분명히 너 그냥 로그 3의 x라고 써도 무방하죠. 로그 9의 y제곱 역시 그냥 너 로그 3의 y라고 쓰셔도 됩니다. 이 내용이 요 x가 양수, y가 양수라는 내용이 없었으면은 요렇게 나오지를 못합니다. 왜? 잡아. 로그 9의 x제곱에서 이때 x가 가능한 거는 x 이거 음수도 가능해요. 이를테면 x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로그 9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나 그냥 로그 9의 1이란 말이야. 로그 9의 1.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조건까지 잘 파악을 해줘야 우리가 진수 조건을 정확하게 잘 봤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그럼 이럴 때, 아, 그렇구나. 그럼 로그 3x의 제곱이 나와 있고, 로그 3의 y의 제곱이 나와 있고, 로그 3의 x가 나와 있고, 로그 3의 y가 나와 있으니까 나는 로그 3의 x를 x라 하고, 아, 이거 좀 헷갈릴 테니까, 표현하는데 헷갈릴 테니까 칠판이었으면 잘 이쁘게 말할 수 있겠는데, 너를 그냥 a라고 두고, 색깔이 반대죠. 너를 a라고 두고, 로그 3의 y라는 이놈을 내가 나름, 얘는 왜 그냥 나와? B 요렇게 한번 더 보도록 합시다. 그럼 우리 준식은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가 되는 거 맞지? 근데 분명히 너는 a제곱과 b제곱은 a도 실수이고 b도 실수일 거기 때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분명히 실수야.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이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은 일단 0보다 작거나 같음이지. 그럼 여기서 그래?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0이 혹시 될 수 있는지를 한번 미리 파악을 해보고 가자. 네가 0이 될 수가 있어? 가능한지 보니까 네가 0이 되려면 a는 0이 돼야 되고 b는 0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한 조건, 즉 로그 3의 x가 0이 돼야 되고 로그 3의 y도 0이 돼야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 그래, 아 그렇구나. 로그 3의 x가 0이고 로그 3의 y가 0이려면 x는 1이고 y가 1이면은 되겠구나. 맞죠? 그러면 우리 문제 조건에서 그냥 x, y는 양수기만 하면 되니까 x가 1이고 y가 1인 순간, 그럴 때 우리 로그 3의 x제곱 더하기 로그 3의 y제곱이 최소가 되겠구나. 요렇게까지는 알 수 있겠지요. 오케이. 그러니까 a 플러스 b는 0보다 크거나 같음, 즉 a 플러스 b, 아 여기다 쓰자. A 플러스 b의 최소값은, 아, 최소값이 있으니까 너의 최소값은 땡땡 0이 된다라는 거 미리 조금 체크해 두고 갈게. 됐습니까? 자, 그럼 천천히 이제 문제를 풀어보는데 요렇게 한번 봐볼게. 뭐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현재 a 플러스 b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너를 바탕으로 우리가 요런 식도 조금 나올 수가 있거든. 뭐냐면 대소관계에 대한 스토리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이 나오고 그냥 일반적인 놈들 두 놈 더하기가 나왔으니까 스르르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한번 생각해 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곱하기 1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은 빠라빠빠빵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러면은 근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a 플러스 b랑 서로 똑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 하나 약분이 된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a 플러스 b라는 이놈의 최대값은 2를 넘지 못한다. 여기까지 나오는 거 맞지? 그러니까 저것까지 챙겨두시면 a 플러스 b의 최대값이 누구냐면은 분명히 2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런데 이제 a와 b를 원래대로 돌린다면 a는 누구였어? 로그 3의 x였잖아. 그죠? 그리고 b는 누구였냐면 로그 3의 y였단 말이야. 그럼 니네 둘의 합은 분명히 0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 맞지? 그럼 여기에서 로그 3의 xy라는 이놈이 2보다는 작거나 같고 0보다는 크거나 같음이 나왔죠. 그러니까 따라서 최종 결론 xy의 범위는 1보다는 크거나 같고 9보다는 작거나 같다. 요렇게 얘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문제풀이 뭐 간단하게 해결해 봤습니다. 이해하실 수 있겠죠?